오랜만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달리기는 계속 했었는데 촬영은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새벽 달리기를 오랜만에 하게 되니까 촬영을 못한 것도 있는데 새벽 달리기를 못했어요. 그냥 어느 순간부터 새벽에 나오는 게 무섭기도 하고 춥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밤에 뛰거나 오전에 뛰거나 이제 둘째가 어린이집 가면서 이제 오전에 뛰거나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음, 새벽에 뛰니까 확실히 좋네요. 사실 산티아고 중간에 가면서 잠깐 못 뛰었고 그 외에는 계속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꼭 삼십 분 정도는 뛰고 있는데 달리기는 진짜 계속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새벽에 나와서 딱 느꼈던 게 그 두려움이라는 말이었어요. 어제 겨울왕국을 잠깐 아이들한테 보여주면서 거기에 두려움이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엘사 공주님이 그 동생 안나를 다치게 하면서 트롤을 찾아가는데 그 트롤이 엘사 공주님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공주님의 힘은 점점 더 강해질 것이다. 근데 그 두려움을 잘 이겨내지 못하면 그 힘은 안 좋게, 안 좋은 힘이 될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침에 나와서 뛰는데 딱 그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내가 뭔가 그 두려움이라는 실체에 대해서 그 두려움이라는 게 막연한, 막연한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막상 나와서 뛰니까 무섭지도 않고 별로 날씨가 풀린 탓도 있지만 춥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게 진짜 내가 만들어낸 것이 나를, 어, 위축되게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그 내가 만들어낸 두려움이라는 것이 내가 무언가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아주 위험한 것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막상 새벽에 나오니까 나왔을 때는 깜깜했지만 금방 이제 해가 뜨고 밝아지고 뭐 운동하는 사람들도 나오고 그렇게 춥지도 않고, 그리고 집안에서는 그 베란다 살짝 문을 열어보니까 바람 소리가 무슨 진짜 돌풍이 치-, 부는 것처럼 굉장히 크게 들렸는데 무서워서 그게 좀 무서워서 나가지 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나와서 나오니까 바람도 그렇게 세지 않고 오히려 땀이 나는데 바람이 불어주니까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하, 다시 새벽 달리기도 하고 촬영도 하고 해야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안녕.